코로나 확진자 수가 7일 평균 12,000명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 근로자의 날과 어린이날까지 겹치면서 샌드위치 연휴가 왔어요. 자, 날씨도 좋고 여행 나들이 가시는 분들 많으시겠죠. 자, 코로나 뭐 재유행까지는 아니겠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남들이 2차전지 볼 때 저 양프로는 바이오주에 대해 강한 추천 드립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 관련주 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불개미TV 양프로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제가 첨부 말씀드렸죠. 첨부 좀 믿고 홀딩하시면 언젠가는 자리 준다 했는데 오늘 살짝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 뭐 당장 여기서 급등하는 이런 모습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좀 이렇게 비비다가 조금씩 오르게 할 거예요. 좀 길게 보면 하반기까지 보고 가신다면요, 여러분 충분히 계좌 복구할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아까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17만 3,700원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돌파 시 매수, 이거 인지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계좌 파란불 다 빨갛게 바꿔야 돼요. 저도 파란불 있어요. 저도 파란불 있지만 뭐 아직 손절가 터치 안 했으니까 갖고 있는 거고, 그래도 빨간 불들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수익 난 종목들이 많으니 손실이 나도 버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투자자가 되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이 되시기 위해선 제가 운영하는 카톡 정보방 들어오세요. 위에 번호로 문자 참석 남겨주시면은 바로 입장시켜 드립니다. 자, 들어오셨다가 별로면 나가셔도 돼요. 그냥 일단 들어와 보세요. 그러면 왜 들어온지 이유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코로나 관련주 어떤 걸까요? 백신일까요? 아닙니다. 치료제? 아니죠. 아, 그러면 진단키트겠네요. 자, 백신, 치료제, 진단키트 셋 다 아닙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이 세 개를 제꼈습니다. 제목 보이시나요? 눈병 난 줄 알았는데 전파력 최강. 코로나 새 변이 이미 국내 상륙. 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요즘 뭐 눈병인 줄 알았는데 그게 코로나예요. 이게 왜냐면요, 인도에서 빠르게 확산 중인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국내에 유입됐기 때문이에요. 저번 달 9일에 검출돼서 지금 벌써 152건이나 확인됐고 이번 달 3주차에는 벌써 검출률이 4.6%에 다다랍니다. 자, 이거 지금 눈병을 동반한 코로나 바이러스 계속 확산 추세입니다. 여러분, 근데 다음 주 샌드위치데이 사람 많은데 뭐 롯데월드, 에버랜드 아니면 뭐 기타 뭐 놀이공원, 자, 이런 데 가시면은 진짜 사람도 많을 텐데 이거 까딱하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가뜩이나 요즘 비염 때문에 좀 눈이 간지럽고 그런 분들도 많으신데 그런 분들이 검사 받으러 갔다가 눈 빼는 줄 알았는데 코로나다, 이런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제가 좀 생각을 달리했습니다. 요 눈병 관련주를 잡아보면 어떨까? 그래서 뭐 안과 기업도 봤어요. 안과 기업들 좀 보다가 좀 직접적으로 매출 증가가 올 수 있는 거 생각해보니까, 자, 여러분 그 인공눈물 아시죠? 저 같은 경우는 라섹 수술을 해서 인공눈물 한 6개월 썼거든요. 그 인공눈물을요, 국내 최초로 자체 개발한 업체가 있어요. 이쪽 분야에서 선두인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 들어본 종목이고 이 종목 뭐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바로 오늘 상승세를 보였던 옵투스 제약입니다. 자, 차트 얘기는 나중에 하고 종목에 한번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투스 제약, 점안제 및 안과용제 제조 전문기업 나와 있고요. 점안제가 매출의 96.4% 차지하고 있구나. 자, 국내 일회용 점안시장, 아까 말씀드린 거 인공눈물이요. 선도 기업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다. 자, 무조건 1위 기업 잡아야 된다. 최초 기업 잡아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요런 의미에서 이거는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과 일맥상통합니다. 여기에 뭐 내용 쭉 있고요. 자, 이거 봐야죠. 모기업 삼천당제약 나왔습니다. 아, 삼천당제약의 자회사네요. 자, 그런 말 다 했죠. 자, 이런 기업은 당연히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한번 실적 볼게요. 자, 한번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3기가 언젠가 2022년. 자, 매출액 586억 원. 아, 괜찮습니다. 아, 이거 이 정도면은 매출 잘 나오네요. 영업이익이 52억 원. 자, 이러면 영업이익률이 한 9.7% 되거든요. 자, 영업이익률이요, 평균적으로 한 8% 이상 되면은 어느 정도 좀 우량하게 개발할 수 있고, 뭐 기아차가 어제 15%인가 나왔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죠. 자, 이 정도면 실적에 대한 모멘텀 충분히 알 수 있다. 당기순이익도 50억. 아, 당기순이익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실적으로는 깔 수가 없는 종목이고요. 좀 작년 대비해서 좀 주춤하긴 했지만 실적 정말 괜찮네요. 자, 지분관계 볼게요. 지분관계 보니까 삼천당 제약이 38%, 아, 39%네요. 기말 39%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모회사가 너무 든든합니다. 모회사가 정말 든든하고요. 자, 임원들 보면은요, 옵스제약 다 뭐 삼천당제약 관련 사람들이 있네요. 여기 전무이사님도 삼천당제약, 여기도 삼천당제약. 자, 이거 보면은 뭐 이름만 옵스제약이지 결국은 이 삼천당 제약에 밀접한 회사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주가를 한번 봐볼게요. 주가는 조금 애매하죠. 요거 좀 전형적으로 좀 작전주나 아니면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건데, 자, 급등했다가 바로 밀고, 급등했다 밀고, 쭉 밀고, 좀 급등했다 밀고, 좀 급등했다 밀고, 이것도 올랐네요 이번에. 아, 이거 차트가요, 이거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접근하기는 좀 어려운 차트예요. 이게 바로바로 대응해야 되거든요. 뭐 저 같은 전문가 같은 경우는 이거 좀 짧게 또 잡아서 좀 바로 매때릴 수 있는데, 요거 혹시 좀 대응하실 분들 저 카톡방 들어오세요. 제가 이거 좀 매수가 매도가를 잡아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요거 만약에 제가 유튜브에서는 좀 시기가 좀 늦춰지니까 좀 한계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요 정말 좋은 종목이고 실적도 괜찮은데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요거는 제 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 좀 한해서 제가 따로 가이드를 잡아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 없나요? 아닙니다. 자, 뭐예요? 뭐 회사 가야죠. 바로 삼천당 제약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이름이 많아요. 3만원 가면은 3만당 제약, 5만원 가면 5만당 제약, 8만원 가면 8만당 제약인데 지금은 7만 5천당 제약이 됐네요. 자, 저 주가는 뭐 10만 5천원에서 한 25% 정도 빠졌네요. 이제 빠져가지고 현재 가격 형성 중인데, 자, 옵투스 제약의 수혜를 받으면 이 지분을 갖고 있는 삼천당 제약까지 같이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제가 뭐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느는 걸 바라지는 않지만 만약에 이렇게 는다면은 저 이런 종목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하단은 잡혀 있죠. 하단은 한 요 정도 보면 되고, 아까 천보처럼 여기 이탈하면은 비중 늘리지 말고 다시 돌파할 때 비중 추가, 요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자, 오늘 좀 시장이 올랐다고 다시 2차전지를 사야 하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하자면 항상 로봇, AI, 바이오 이쪽만 보면 올해 진짜 충분히 계좌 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여러분 생각 좀 달리 하시고 그 뭐 기사나 이런 데 선동되지 마세요. 그냥 제 말만 믿고 가시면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